연극영화과 졸업은 곧 백수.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가 시작하고 나서요, 저는 매체 연기 전문 선생님으로 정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가면서 살아간 지 벌써 이 년이 넘어가네요. 이미 수백 명의 연기 새내기들이요, 제가 하는 칠 주짜리 연기 수업을 거쳐가셨는데요. 그분들에게 제가 늘 강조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너무 오랫동안 돈 내고 연기하지 마시고 돈 받고 연기하시라고. 그러기 위해서는 저랑 함께하는 칠 주, 딱 칠 주 동안만큼은 정말 연기에 올인해 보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다음에는 저랑 함께한 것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유지하시는 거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은요, 바로 이겁니다. 언제나 레슨을 받는 동안이 문제가 아니라 레슨이 끝나고 나서가 문제예요. 여전히 많은 분들이요, 연기를 제대로 하려면 연극영화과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고민을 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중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요, 연기를 정말 제대로 하기 위해서 연극영화과 진학을 목표로 삼기도 하죠. 그런 친구들은요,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 동안 연기적인 기량을 갈고 닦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합니다. 연극영화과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은요, 연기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정말 다 잘해야 돼요. 정말 연기뿐만이 아니라 노래, 무용 정말 프로급으로 해야지만 연극영화과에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게 죽도록 노력해갖고 정말 원하는 연극영화과에 입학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학교를 다니게 되면은요, 학기 중이면 학기 중이라 바쁘고 방학 중이면 방학 중이라 바쁩니다. 남자는 군대 간 거 이 년 빼고요, 정말 연극영화과 재학 중에는요, 숨 쉴 틈도 없이 정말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야 돼요. 자, 이렇게 연기를 본격적으로 배우는 기간 동안은요, 정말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냥 정말 최선을 다하면 돼요. 공연이면 공연, 레슨이면 레슨, 주어진 과업에 정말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요, 학교를 졸업한 이후예요. 연극영화과에서 취업이라는 거는 결국 공연에 캐스팅이 되거나 영화나 드라마에 캐스팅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연극영화과의 현실은 어떤가요? 연극영화과 졸업은 곧 백수. 그냥 보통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죽도록 연기훈련하고 공연하고 하루하루 바쁘게 살다가요, 학교 졸업을 하면은 졸업과 동시에 어떤 작품에 들어가지 않는 한 그냥 집에만 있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게 그게 팩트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런 얘기한 적이 있었죠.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 연기 근육을 키워야 되고, 연기 근육은 시간이 지나면 근소지로 온다고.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요, 말 그대로 그냥 소멸되는 거예요. 자, 사 년 동안 죽도록 연기를 배웠다고 생각해 봅시다. 졸업하고 나서 연기를 한 육 개월 정도 쉬면은요, 그동안 배운 연기는 그냥 다 소멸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물론 오랜 시간 익혔던 연기니까 다시 열심히 훈련하고 다시 열심히 연습하면 그 감을 찾는 게 완전히 불가능하지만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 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으면요, 힘들게 훈련되어졌던 게 다 녹슬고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연기를 배우는 기간보다 훨씬 더 중요한 기간은 바로 연기를 배우고 난 이후부터라고. 물론 평생을 돈을 지불하고 레슨을 받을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 근데 언제까지 돈 내고 연기를 배웁니까? 배운 거를 써먹어야죠. 보통 이렇게 연극영화과를 나온 친구들이요, 연기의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바로 첫 번째, 학교에서 연기를 전공한 친구들이 연기적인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선택하는 건 바로 연기 스터디예요. 연기 스터디는 말 그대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요, 그냥 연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연기를 배운다기보다는 사람들 앞에서 연기를 그냥 해보는 환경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었어요. 연기 스터디는 연기를 제대로 공부한 적이 없는 사람한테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오히려 잘못된 피드백이나 코멘트 때문에 상처만 받거나 잘못된 연기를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하지만 연기를 전공했거나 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자신만의 연기관이 확고하게 세워졌다는 전제하에 연기적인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연기 스터디를 선택하는 건요, 그거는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방법, 유튜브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냥 매주 대사를 하나씩 선택해가지고 외워서 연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연기 영상을 찍어갖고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볼 수 있게끔 올리는 분들도 계시지만요, 유튜브에 일부 공개로 올려가지고 볼 수 있는 사람을 한정해 놓을 수 있는 방법도 있죠. 그렇게 매주 연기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는 거를 생활화한다면요, 연기적인 기량은 계속 유지가 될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연기적인 기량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제가 진행하는 연기 독학 프로그램 있죠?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사람들 중에 전공자나 현역 배우들이 진짜 많이 계세요. 그 프로그램을 통해 갖고 뭔가 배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요, 그냥 매주 대사 하나씩 하는 거, 그렇게 그냥 연기를 계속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 그거에 의미를 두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요, 결국 레슨을 받는 거겠죠. 실제로 제 수업에 들어온 학생들 중에 대다수는요, 연기를 전공한 친구들이 많아요. 물론 무대 연기 중심으로 배웠다 보니까 매체 연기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어갖고 오는 친구들도 많이 있긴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상 매체 연기를 위해서 재교육을 받는 거죠. 근데 저는 그 친구들한테 이렇게 말을 해요. 연기를 정말 제대로 해내기 위해서 정말 큰 용기를 내서 온 친구들이라고 제가 얘기합니다. 이미 연기를 몇 년 동안 하고 연기를 전공한 친구가 한 번도 연기를 해본 적도 없는 사람들하고 섞여가지고 연기를 배운다는 건요, 정말 큰 용기를 낸 친구들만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정리해볼게요. 연기는요, 잘 배우는 것도 중요한데요, 그거를 배운 대로 잘 유지하는 거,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떤 분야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분야든 정말 열심히 배운 다음에 그걸 활용하거나 써먹지 않아가지고 정말 다 까먹어본 경험 아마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연기라는 분야도 마찬가지예요. 레슨을 정말 열심히 받은 다음에요, 그걸 더욱 발전시키고 유지시키는 거, 그리고 그런 환경을 만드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도 연기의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감사합니다.